안녕하세요.
반가요.
26살이에요.
편하게 뭐든 말해봐요.
성욕이 남들보다 많은 것 같아서요.
체형이 어떻게 돼?
조금 통통한 편이에요. 남친이랑 해도 안 채워지는 느낌.
남친은 나이가?
30 후반이요.
20, 30대 남자는 테크닉이 약해서 그래.
그건가요?
그래서 성욕 강한 친구들은 중년 아저씨를 선호해.
중년이면 잘해요.
님은 아저씨 경험이 없어?
없어요.
그래서 비교를 못하는 거야. 가슴이 얼마야?
A예요.
가슴 준비 운동을 많이 안 받았어? 가슴을 준비 운동 많이 하면 단단해지면서 커지던데.
진짜 별소리를 다 한다. 고민 더 얘기하고 싶은데 다른 연락 방법이 있을까요?
난 여기가 편하긴 한데 라인 아이디 있어?
카톡이 더 편해요.
뭐든 편하게 말해요.
남자친구한테 만족감을 못 느끼는데 헤어지는 게 맞을까요?
사귄 지 얼마나?
반년 됐어요.
육체적으로 만족 못하면 오래 못 가긴 해.
아까 말씀해주신 중년은 만날 접점도 없고 무섭기도 해요.
남자를 제대로 알려면 다양하게 만나보는 게 좋긴 해. 근데 서로 모르는 상태에서는 남자 입장에서도 불안하거든.
혹시 모르죠. 우리가 연락하다 보면 만날 수도 있는 거고.
요즘은 나쁜 목적으로 접근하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
나쁜 목적이요.
바녹이처럼 낚는 경우도 많고.
만나기로 하고요.
우리 뿐이가 자꾸만 끌리네 히읗 히읗.
제가요? 저 어린데도 괜찮아요?
난 20, 30대 제일 좋아하는데 난 신중하게 만나서 오래 유지하고픈데 아마 대부분 남자가 만나자고 하면 얼씨구 좋다 할 거야.
그쪽이 다정해서 제가 더 만나고 싶었나 봐요. 미안해요. 성욕이 많은 건 다른 사람 찾아볼게요. 부담스럽게 할 생각 없었어요.
영통하고 나서 만날 수도 있는데 히읗 히읗.
바로는 안 만나실 거잖아요. 전에 골탕 먹었다고 하면서 저도 그럴까봐 의심하시는 거죠?
A few moments later.
맞아요.
지금 영통할 거야?
그냥 잠깐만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용기가.
와시 가스라이팅.
이쁘네. 좀 너무 급하게 안 서두르는 게 좋아, 사실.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이렇게 하고 나서 여러 번 엮였어. 물론 네가 그렇다는 건 아닌데 양아치 짓 하는 사람 아니야. 그냥 뭐 채팅으로 만나면 이상한 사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나는 그렇지 않아. 그러지 않고 물론 심심하니까 뭐 채팅은 하고 그러는데, 아, 20대 애들이 장난을 많이 치더라니까. 심지어 막 이렇게 해갖고 유튜브 있지. 걔가 막 유튜브 하는 애가 막 나중에 18살이다 그러더라고. 미자를 막 이렇게 꼬셔갖고 장난삼아 밤늦게 막 영통하에 불러내 불러내 그래가지고 그렇게 막 껄껄대고 웃으면서 그걸 지금 여러 번 그랬어. 너처럼 막 진실로 얘기를 했어.
여러 번?
여러 번 충분히 믿음이 간 거지. 심지어는 그 친구들은 막 그 뭐라고까지 얘기를 했냐면은, 아, 여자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는데 자존심 상하게 그렇게 하셔도 돼요. 막 울먹이면서 그러는 거야. 손해볼 것도 없고, 응, 그래 한번 가보자 뭐 이런 식으로. 심지어는 갈게요 어디 갈게. 막 밤늦게 그러는 거야. 그래서 택시비도 많이 나오잖아. 그러지 말고 내가 갈게. 기다려. 자기 친구하고 술 먹다 생각나게 전화했다 저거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걔가 엮은 애가 막 같이 이거 저거 하면 되거든. 이거 저 라인에 그 QR 코드만 이렇게 상대방이 그거 이렇게 스캔하면은 셋이 같이 볼 수 있어. 얘기하는 것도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왜 있냐고. 그게. 그것도 20대야. 나는 솔직히 20, 30대 대기업에서 컸거든. 뭐 이런 채팅이 요즘 한지 이제 한 1년 정도 되는데 그 일도 없고 심심하니까 이제 뭐 이제 내 친구가 가르쳐줘 뭐 농담 삼아 하다 보니까 이제 하게 됐는데 20, 30대 열심히 자기 그 어떤 능력을 불태우고 어떤 사회에 어떤 막 그런 걸 해야 하는데 사람들 거짓말 해가지고 유인해가지고 뭐 막 그 채팅방에서 막 야 오늘 뭐 저 누가 한번 또 골탕 내길래 이러면 뭐 장난삼아 이제 그 분위기에 고딩들이 많이 하는 것 같아. 나중에 이제 내가 이제 약속 장소까지 간단 말이야. 그러면 껄껄대면서 웃으면서 여자애는 이제 미안하니까 쑥 빠지고 걔 남자애가 아 뭐 오늘도 걸렸지? 아, 뭐 아이고 조심해 막 이래가면서 그 유튜브 수입 한 달에 몇 푼 되겠니? 주식으로 한 달에 보통 평균 350에서 500 정도 벌어. 내가 평균 용돈 벌이로. 하여튼 그래서 그 저기 뭐야 절대 남한테 가슴에 상처를 주면 언젠가 그게 나한테 수십 배 돌아와요. 우리나라 땅이 적어. 세계지도 보면 무지 적어. 만날 수 있어. 만날 수 있다니까. 누굴 만나더라도 앞으로 나하고 어떻게 될지 몰라도 피해주거나 그런 거는 안 하는 게 좋아. 혹시나 해서 그래. 네 인상 참 좋아. 보니까 아 인상 좋아. 아주 선해 보여. 마음만 그 나쁜 생각 없고 이러면 인복도 있을 것 같아. 그 뭐 나쁘게 막 잔머리 굴리고 남한테 피해를 주고 뭐 골탕 먹이고 막 그렇게 하면은 그게 다 자기한테 온다니까. 나도 띄엄띄엄 봐. 보면 하도 지저분해가지고, 그 보면은 내 마음이 더러워질까봐 안 봐. 그 유튜브 하도 내 내용 여러 개가 올라있길래 이 새끼 또 어떻게 나왔나 싶어가지고 한번 보거든. 보면 내 것뿐만 아니라 전부 그런 거밖에 없어. 그리고 보는 애들이 누구냐? 가장 많은 게 10대 애들 이제 호기심에 고딩들. 내가 처음에는 어떤 목소리로 하냐? 제가 처음 고딩인지 18살인지 알고 나갔어요. 아저씨 뭐 하고 싶어요? 니 하고 싶어? 내가 조금 잘 나가. 진짜야. 단지 걔 만나면은 진짜 얘가 집을 나와가지고 어려운 애였는지 내 도움을 주려고 그랬어.
너 장난이면 지금 말해도 괜찮아. 난 다 이해해. 인상은 아주 좋은 편이라 바쁜 짓만 안 하면 인복도 있을 거야.
장난 아닌데 영통까지 했는데.
일산 쪽으로 올 수 있어? 그럼 내가 택시비 줄게. 지금 어딘데?
저 잠실 집이죠. 아니면 저 차 끌고 갈게요. 택시보다는 제 차가 편할 것 같아서.
여기로 오면 돼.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준비도 해야 되니까.
아마 그 정도 걸릴 거야.
네, 우선 준비할게요.
응, 26세 치고는 얼굴이 완전 동안이네.
20 minutes later.
키읔키읔 감사합니다. 저 이제 출발해요. 40분 정도 걸려요.
알았어.
한평생이 지난 후.
도착했어.
아, 저 곧 도착해요.
자, 이제 슬슬 마무리 갈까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아저씨, 새해 복 많이 받아.
그래, 그래. 난 넌 줄 알았어.
아니, 그래서 내가 요번엔 내가 왔잖아. 얼마 안 움직였잖아.
그래, 그래. 아유.
해줄 말 있어가지고. 이걸로 이제 아저씨 졸업하려고.
이걸로 졸업하려고.
어어.
그, 저기, 뭐야, 그 유튜브는 안 해? 그러면?
아니, 유튜브는 해야지.
계속하고.
야, 여튼 나 아저씨한테 노래 하나 불러주려고. 자, 빛나는 졸업장을 타신 언니께 졸업 축하해.
<laughs> 그래, 그건 그렇고야.
꽃다발을 하나. <laughs>
다른 거 있으면 다른 거 좀 찾아봐. 거기 내용이 좀 그래. 아, 나중에 내가 소재도 좀 줄게. 협찬도 해줄게.
어떤 걸 협찬해 줄 건데?
아니, 그 뭐, 저, 재밌는 소재 이런 거 뭐, 협찬도 해줄 수 있고 그런 거지. 그런데, 야, 네가 너무 그 내용이 좀 그래. 그래서 그래.
근데 사실 아저씨도 나 좀, 막 정들었지?
그래, 그런 건 좀 있어. 그러니까 내가 길게 통화하잖아. 건강하고.
알았어, 알았어. 얼른 들어가고, 새해 복 많이 받고.
그래, 건강해.
그래. 다음에 보자.
음.
<laughs> 응은 무슨 응이야? <laughs> 아니, 아저씨 내가 노래 불러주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아, 드디어 드래곤 7성구 끝났다. 채딴!